안녕하세요, 황프로입니다. 저희 게시판에 어프로치 때 생크가 너무 많이 나신다고 글을 남겨주셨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게요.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도 풀스윙과 생크가 나는 이유는 똑같아요. 어프로치를 하실 때 생크가 많이 나시면 신경 썼으면 하는 부분은요, 내 공과 공 앞에 장애물을 두시고요. 공 앞에 장애물을 두실 때는요, 페이스를 센터에 맞춰서요, 이렇게 공을 주시고요. 여기 공을 이렇게 헤드가 지나갈 수 있을 정도, 요 정도 거리를 만들어서 서주시면 됩니다. 꼭 공이 아니어도 됩니다. 이번에는 티로 한번 꽂아볼게요. 요 정도 거리를 해서 장애물을 두고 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임팩트 연습을 할 건데, 가장 중요한 느낌은요, 저희가 때릴 때 클럽 페이스 면에 임팩트를 제대로 때려야겠다는 느낌보다는 내릴 때 toe로 임팩트를 해야 되겠다는 느낌으로 쳐주시면 좋아요. 공을 맞출 때 우리가 내려오고 임팩트를 센터에 이렇게 맞춘다는 느낌보다는 손을 몸에 가까이 붙여놓는다는 느낌으로 임팩트 때 toe로 공을 친다는 느낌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친다는 느낌으로 스윙해주세요. 공 앞에 항상 장애물을 두고 연습해주세요. 어프로치 하실 때요. 30 한번 쳐보겠습니다. 어드레스 때 아이언과 마찬가지로 손과 몸의 거리, 손과 공의 거리를 멀리 하겠습니다. 조금 뒤로 물러서서요. 임팩트를 했을 때 내가 toe에 공을 맞춘다, 페이스 앞면으로 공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손이 몸쪽으로 붙어서 돌거든요. 이런 느낌을 많이 주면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잘 들어서요. toe로 맞춘다는 느낌으로 손을 몸에 당겨서 쳐주는 거예요. 당겨 쳐주세요. 이렇게 치시면 생크가 좀 덜 날 겁니다. 어드레스 때 공과 몸의 거리를 조금 멀리 서주시고요. 왼발에 체중 잘 주시고요. 여기 제일 중요한 건 공을 오랫동안 봐주셔야 됩니다. 자, 어드레스 해서요. 스윙해 볼게요. 공을 toe에 맞춘다는 느낌으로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할 때 손을 몸으로 당겨서 몸 가까이 오게 해서 공 오래 보면서 치겠습니다. 풀스윙의 생크도 마찬가지로 머리 고정을 해야 되지만 웨지는 머리 고정을 꼭 하셔야 됩니다. 공을 잘 봐주세요. 어프로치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장애물을 공 앞에 이렇게 두시고요. 헤드를 먼저 놓고 원래 거리보다 발을 조금 더 뒤로 멀리 서주시는 거예요. 공과 몸의 거리를 멀리 서서요. 자, 임팩트를 때릴 때 페이스 센터면이 아니라 toe로 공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칠 겁니다. 그러면 손이 배로 가까이 끌려오면서 배와 가까이지면서 스윙이 될 거예요. 공 오래 보시면서요. 백스윙하고 가까이 끌려온다는 느낌으로 임팩트입니다. 이렇게 어프로치를 연습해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끝!